릴리.
Too many days in the darkness, without a glimpse of the light. Running tired and broken and scared.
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 출근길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한국이랑 모습이 많이 다른 것 같더라고요. 한국 제가 출퇴근 시간이 핀란드 사람들의 평균적인 출퇴근 시간이 아니어서 그런지 항상 지하철도 자리가 있고 그렇게 막 붐비진 않더라고요. 저는 아침 여덟 시쯤에 기차를 타서 한 아홉 시에 회사 갔다가 다시 오후 뭐 다섯 시나 여섯 시에 기차 타고 집에 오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 출근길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그 전에 아침을 먹으려고 빵을 구우려고 합니다. 어, 저희 집의 또 다른 식구 릴리예요. 릴리, 일로 와서 인사해봐. 릴리. 옳지, 릴리. 릴리, 인사해줘. 안녕. 안녕 여러분, 저는 릴리예요. 응. 응. 릴리, it's mommy's. It's not yours. 오이, 릴리. 엄마 거라니까. 이?
여러분, 저는 이제 오피스에 도착을 했거든요. 지금 여덟 시 삼십 분 정도 됐는데 지금 회사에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보통 저희 동료들은 거의 아홉 시 다 돼서 오는 것 같아요. 출퇴근 시간이 정해진 건 없어서 되게 자유롭게 이제 사람들이 오고 가고 하는데, 그리고 저희가 이제 회계 감사팀이다 보니까 클라이언트 오피스로 이제 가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동료들을 매번 보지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테이블 세팅을 할게요. 이게 그리고 고정좌석이 아니다 보니까 노트북을 저는 가-, 항상 갖고 다녀요. 여기 회사에 사물함이 있거든요. 근데 그 사물함에 노트북을 두는 것도 회사를 매일 온다는 전제가 있어야 되는데, 저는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laughs> 회사를 오기도 아니면 아, 그냥 재택할까 하고 재택하기도 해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노트북을 맨날 들고 다닙니다. 무겁긴 하지만 어쩔 수가 없죠. 그리고 여기 핀란드 진짜 추웠거든요. 작년에는 그래도 봄이 일찍 와가지고 사월 중순부터 진짜 한국처럼 따뜻해지고 막 그랬는데, 아, 올해는 진짜 오월에도 눈 오고 지금 유월 중순 되니까 어제만 해도 십이 도였는데 오늘 <laughs> 십팔 도까지 올라간대요. 그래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간 반팔스러운 옷을 입었는데 과연 괜찮을지 봅시다.
여러분, 지금 다섯 시 사십 분이고요. 이제 저는 집에 가려고 합니다. 저 오늘 회사에 동료 딱 두 명 왔거든요. 근데 둘 다 아까 다섯 시에 떠났는데 저는 왜 이렇게 일이 많은 걸까요? 오늘 요즘 머리가 아파가지고 버스 타고 지하철역 가려고 했는데 그냥 걸어가면서 좀 머리 좀 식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핀란드는 횡단보도 건너려면 이런 게 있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꼭 눌러야지 신호가 초록불로 바뀌어요. 빨간불이니까 여기서도 이렇게 꾹. 여러분, 그 유럽이라고 꼭 신발을 시, 집안에 신지는 않고요. 스웨덴이나 핀란드는 이렇게 신발장 아니면 신발을 놓는 곳이 따로 있어가지고 신발을 꼭 벗고 이제 실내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핀란드는 어, 신발을 안 신고 한국처럼 맨발로 생활을 하는데 대신에 이렇게 집에 카페트를 두는 게 흔해요. 그래서 아, 아, 릴리 아파. 아, 엄마 물지 마. 그래서 저희 집도 이렇게 이케아에서 산 카페트. 이거는 저희 어머님께서 주신 카페트예요. 아, 릴리. 맛있어? 엄마 발목이 맛있어? 저는 이제 으로 닭갈비를 해먹으려고 합니다. 드디어 미루고 미뤄왔던 닭갈비. 유통기한이 어 그래도 이십이 일까지, 어 이십이 일? What date is it?
Today is nineteenth.
아, my chicken was until twenty-second.
Oh.
Very good. 음, 다행히 유통기한 안 지났네요.
미리 한두 시간 정도 재우면 좋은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미리 해놓질 못해서 그냥 한 십오 분 정도만 기다렸다가 이제 후라이팬에 볶아주려고요. 배추가 농약을 진짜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양배추는 썰은 다음에 물에 좀 담궈서 기다리려고. 물에 담궈 놓으면은 또 약 성분이 많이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넣을 만큼 야채를 썰은 다음에 이렇게 물에 담궈 놨습니다. 배추가 좀 적어 보여서 좀 더 썰어야 돼요. 이제 기다리는 동안 밥을 할 건데 저의 쌀통이에요. 작년에 한국 방문했을 때 릴리 궁금해? 갖고 온 미니 장독대인데 뚜껑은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스테인레스 덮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제 쌀, 이건 아시아마트에서 사온 농협 쌀이에요. 이거는 작년에 남편이 선물로 사준 쿠쿠 밥솥이에요. 한국 쌀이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밥솥이 쿠쿠여서 그런 건지 확실히 여기다가 밥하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쿠쿠. 그리고 깻잎. 요거는 전에 작년에 한국 갔다 올 때 그냥 깻잎 여기 도착하고 나서 쌈 싸 먹으려고 갖고 왔는데 이게 옆에 있던 냉동이랑 같이 있어가지고 그냥 얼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냥 냉동실에 두고 있었거든요. 한번 깻잎이 얼렸, 얼었다가 녹으면 어떤 맛인지 오늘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모양새는 좀 그런데 향은 확실히 깻잎 향이 나네요. 우와.
오늘의 하이라이트, 모짜렐라 치즈.
What is your own health have been faring the, the last three months? Excellent.
Excellent. No, but I had a COVID. But still, I didn't have any symptoms.
Uh, yeah. <laughs>
<laughs> So excellent. Ah. <laughs>
Uh, estimate your workload during the last month.
Oh, ah.
We put like five.
What is five? What does five mean?
Uh, little is zero and very busy is ten.
Ah, I will put seven.
Seven. Your work motivation during the previous three months, zero, very low, ten.
<laughs> Zero.
<laughs> You are in extreme good health, you're busy, and your work motivation is zero.
No, what is the scale?
one to ten, I think nine.
I will put yes. <laughs> Maybe it's good to put that way.
What the workplace should uh, like choose so that your ability would be good also in the future. Mm,
Are there many options?
very many.
Oh no.
Good atmosphere.
Yes, maybe good coworkers if they're that kind of things.
There is good uh, supervisors.
Yes. I think it's really important to have good chemistry with your boss.
Multiple work, enough resources.
Enough resources? I think that's also important. <laughs>
Good.
That's good.
Do you have hearing problem? No. Do you have seeing problem? No. My job is too easy, and that's why it makes like me stressfulness. <laughs> I put not at all.
Wow! I want to have that. What are you checking?
<laughs> They are like Oompa Loompa.
Interesting, it didn't translate.
<laughs> I I face violence in my work. Very much agree.
<laughs> I think Finnish people are so calm. Or at least people here, they know how to control their emotion.